중국이 강도 높게 발끈했습니다. 내정 간섭을 용납 못하겠다라는 고강도의 비판을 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공동 성명을 문제 삼은 겁니다. 바로 이 대목을 말이죠.
A, a tougher stance when it comes to, to China's posture towards Taiwan.
Good luck. 다행스럽게도 예, 그러한 압박은 어, 없었습니다. 아, 다만 대만 해협의 어떤 평화와 안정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데는 인식을 함께 했습니다.
대만 해협의 안정이 중요하다라는 데 인식을 함께했다. 즉 중국에게 굉장한 민감한 문제인데 미국의 곁에 한국이 그 문제에 대해서 함께한다라는 모양새에 대해서 중국이 발끈을 한 겁니다. 중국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台湾问题纯属中国内政，事关中国主权和领土完整，不容任何外部势力干涉。我们敦促有关国家在台湾问题上谨言慎行，不要玩火。
내정 간섭이다라고까지 반발을 한 어, 외교문제 전문가 김수경 교수님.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초에 이제 이미 한미 정상회담을 할 것이다라는 게 나왔을 때부터 어쨌든 이제 동맹의 의미를 강화하는 의미로 아마 이제 미국을 방문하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발표가 될 거라는 걸 다 예상했기 때문에 그러면 한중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지라는 우려들을 다들 좀 알고 계셨을 겁니다. 정부도 다 그런 부분을 계산하고 있죠. 사실 트럼프 행정부 때는 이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약간 균형 외교를 했죠. 왜냐하면 트럼프 자체가 그렇게 한미 동맹을 그렇게 강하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미 동맹의 힘이 확 실어지면서 한중 관계가 좀 삐걱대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었고, 대만 해협이라던가 아니면 남중국해 얘기가 이제 공동성명에 들어가니까 중국이 저렇게 내정 간섭하지 말라, 대만과 중국은 하나의 중국이라는 항상 그 One China policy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반발한 건데 사실 예상된 수순이고 생각보다는 오히려 그 반발의 수위가 그렇게 크진 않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일 공동성명에서는 아주 중국의 예민한 부분이 뭐 신장 위구르 부분, 뭐 아니면 홍콩 얘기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중국이 굉장히 심하게 발끈을 했고, 그 내정 간섭, 난폭한 내정 간섭이다라고까지 얘기했고, 필요하면은 조치를 취하겠다고 해서 약간 보복하겠다는 식의 뉘앙스까지 풍겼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어, 좀 원론적인 차원에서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군요. 예.
저렇게 이제 한국과 미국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예상대로 어, 그렇게 심하지는 않지만 공식적인 수순에서 할 수 있는 정도의 반박 정도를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김수경 교수님 이야기 듣다 보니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청와대 이야기도 계속해서 들어보죠. 자, 우리가 다 중국에게 소통을 했다. 중국도 이해하고 있다. 라는 또 말을 들으니까 많이 안심이 됩니다.